오, 뭐냐? 개, 개. 자, 우리 수동로타리클럽 척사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자, 하나, 둘. 아, 저는 제기차기를 했는데 이 등을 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뭐야, 뭐야? 걸? 아, 걸. 걸 나왔습니다. 걸 나왔습니다. 자, 수동로타리클럽 척사대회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제기차기를 했는데 제가 이 등으로 해서, 아, 좀 이번에 졌네요. 아홉 개밖에 못했습니다. 아, 다음에는 윷놀이가 진행되겠습니다. 윷놀이가 진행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하나, 둘, 다음 타자 윷놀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오, 뭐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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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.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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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 아, 골, 골, 골 나왔습니다. 우, 개, 개 나왔습니다. 자, 지금까지는 연습 게임이었습니다.